안녕하세요, 유랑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 일 두 시 사십칠 분에 올라온 개발자 노트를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페셜 패스고요. 어, 에피소드 십칠부터 십팔까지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낭달에 삼십 개로 오픈할 수 있다고 하며 전용 평판이 개방되고 평판치를 올릴 수 있는 일일 퀘스트가 오픈됩니다. 평판치는 최대 삼천오백 점까지 누적할 수 있으며 일정 구간마다 패스별 전용 재화가 지급됩니다. 전용 재화는 최대 열여덟 개까지 지급되며 각 재화는 에피소드별 모듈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만약 더 이상 교환할 아이템이 없다면 블랙 다이아몬드 세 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약간 빛나게 돼 있고 어, 모듈을 교환할 수 있게 되었네요. 어, 전체적인 글을 봤을 때는 어, 이런 특별한 재화가 한정적인 걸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이 자체만으로는 이제 프로모션 아닐 때도 이런 모듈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보급이 많이 될 것 같아요. illusion, 갑옷, 뭐 오토매틱, 특히 이제 뭐 히든, 뭐 고정 캐스팅, 뭐 수딜 이런 게 좀 구하기 엄청 힘들었는데 이렇게 보급이 됨으로써 갓 시작하신 분들한테 엄청나게 도움이 되겠죠. 저렴하게 구할 수 있다는 점 아주 좋은 패치예요. 원래는 솔직히 말해서는 유물 패치했을 때 같이 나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성자의 탑 생명전당 컨텐츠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 악세랑 뭐 인챈트가 추가가 되었네요. 아, 성자의 탑에 이제 악세 추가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강의 성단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자, 기존 성자의 탑은 이제 생명의 정당과 심층 이런 컨텐츠가 나오고부터 거의 사장된 컨텐츠였는데, 근데 이렇게 나옴으로써 다시 돌아야 되는 시점이 왔어요. 어, 정말 다행이죠. 최고 이제 컨텐츠 중 하나인데 이렇게 빠르게 사장될 줄 몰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패치를 해줌으로써 다시금 돌을 수 있게 된 점이 정말 좋습니다. 악세 옵션을 보면은 어, 기존 성자 악세는 자체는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메리트가 없었는데 이 성단 세트옵이 생기면서 세트 옵션 보시는 것처럼 모든 종족 이십오 퍼센트 그냥 자체 옵션만으로도 미쳤어요 지금. 어, 이걸로 봤을 때는 바르문트 악세 있잖아요. 애매한 악세 맞출 바에는 이제는 이게 더, 좀 더 확실한 악세가 될 것 같아요. 단점이 있다면은 역시나 계정 귀속이기 때문에 하이엔드 보시는 분한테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지만 이제 계정 귀속을 좀 꺼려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바르무트가 아직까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생명의 전당.
아, 망토. 솔직히 망토 옵션이 조금 애매했죠. 그리고 인챈트가 좀 많이 까다로웠고, 근데 이제 인챈트 이제 하락되지 않게 변하고, 하락하지 않는 대신에 인챈트 재화가 좀 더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뭐 어찌됐건은 안 떨어지니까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죠. 그리고 망토에 이제 추가 옵션이 생겼어요. 정말 괜찮아졌죠. 원물 이십오 퍼센트에 민첩 갑옷, 이제 성자의 갑옷이 다시 떠오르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어요. 다음은 이제 생명의 전당 악세 옵션을 더 받고 거기에 망토에 성자 갑옷까지 다 끼면은 어 이런 혜택을 다 받을 수 있어요. 어, 악세에서 정말 많이 오르죠. 역시나 계정 귀속이고요. 이제 다시금 성자의 탑과 생명의 전당이 떠오르게 될 것 같습니다. 잊혀진 시간의 던전, 어, 여기 생명의 전당에 있는 어, 던전이 두 개가 있어요. 필드 파밍. 텔레포트 안 되고 오, 오직 그냥 이동만 되는 곳인데, 좌우로 좀 이동하기가 좀 껄끄러운데 이제 여기에 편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뭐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망토에 신규 뭐 재화가 필요하다고 했었잖아요. 여기서 필요한 재화가 생겼죠. 원소의 기운, 이런 뭐 테라의 기운 뭐 이런 거는 다 여기 잊혀진 시간 던전에서 나오는 기타템이에요. 그 다음 에피소드 이십일이 나온다고 하죠. 어, 정말 기대가 많고, 만약에 나온다면은 역시나 몇 번 진행하고 빠르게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 영상을. 자, 이제 메인이죠, 메인. 밸런스 패치입니다. 자, 드래곤 나이트입니다. 어, Servant Weapon 약간 평타 그 스킬이죠. 데미지 증가시키고 쿨 타임 대폭 감소시켰네요. 횟수가 삼 회까지. 그 다음에 dispel. 어, 이게 dispel 영향을 받았나봐요. 기존에 지금 dispel 때문에 뭐 버프가 많이 사라졌거든요. 어, 이런 거 좀 많이 완화가 되는 것 같아요. 안되게. 이걸로 봤을 때는 이제 평타도 이제 유저가 조금 늘어날 수도 있겠죠. 횟수가 삼 회까지 늘어났고 데미지 개수 증가했어요. 어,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어, 이 평타가 지금 현재 메타와 맞냐고 하면은 솔직히 아니긴 해요. 뭐 낭만은 있으니까 이번에 버프 받았으니까 어느 정도 유저가 생길 거라고 봅니다. Madness Crusher, 예, 원거리 창론나죠. 창론나 데미지 개수가 거의 두 배 이상 증가했어요. 그만큼 쓰레기였다는 거죠. 어, 이걸로 두 배 이상 증가했으니까 그것도 어느 정도 유저가 생길 수 있겠죠. 맛배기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스톰 슬래시 두 배 이상 증가했고요. 스톰 슬래시랑 이제 Hack and Slash가 이제 드나 중에 제일 유저 풀이 많았었는데 어, 데미지가 많이 증가해서 많이 좋을 듯 합니다. 아, 그 다음에 Dragon Breath 옵션이 십이 점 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어제는 거의 두 배 이상 증가했죠. 그만큼 안 좋다는 건데 이제 브레스도 많이 숨통 튈 것 같습니다. 아, 마이스터 내용을 보시면 글쿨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칠 너프 먹었죠. 너프 먹은 대신에 데미지가 증가했고요. 스매시도 증가된 대신에 글쿨 너프 먹었고요. 스파크 블래스터가 이제 방어무시 비크리 스킬인데 보시는 것처럼 데미지 개수만 증가했습니다. 트리플 레이저도 그냥 데미지 개수만. 마이스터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냐, 매크로가 좀 많은 직업이죠. 특히 Axe Stomp랑 Mighty Smash, 그걸 겨냥해서 조금 nerf를 진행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Spark Blaster 비크리죠. 비크리가 이렇게 데미지 개수만 증가해서 좋아진다고 보기 정말 힘든 상황이에요. 왜 그러냐? 결국 똑같습니다. 크리 계열이랑 비교했을 때 추가 문구를 달아줘야 되거든요. 뭐 원거리 증가 비율에 따라 추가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이런 걸 붙여줘야 돼요. 왜 그러냐? 지금 비크리 계열에서 원탑인 멸화격이랑 비교해봤을 때 개수가 많이 올라입니다. 많이. 그래서 지금 이 스파크 블래스터는 아직까지 답이 없다. 비슷한 맥락으로 매드니스 크러셔도 당장 데미지 증가는 많이 증가됐지만 비크리에다가 뭐 추가 뭐 문구가 없는 이상 한계가 바로 드러납니다. 다음 섀도우 크로스, 어, 메인 스킬 세임이 소폭 증가했고요. 섀도우 스텝도 소폭 증가. 공격 횟수가 이제는 삼 회로 고정돼서 조금 더 편해졌죠. 그 다음에 이터널 슬래시, 어, 이터널 슬래시도 dispel에 그냥 박살났나 보네요. 이제 clearance랑 이런 거에 안 먹힌다고 보니까 조금 많이 안정적이겠죠. 데미지 계수도 소폭 증가했지만 조금 아쉬운 게 때문에 이터널 슬래시는 이동했을 때도 이 카운트가 안 풀렸으면 조금 좋았을 것 같긴 해요. 고점은 상당히 높은 편인데 조건부가 좀 아직까지도 이터널 슬래시는 까다롭다. 아, 아크메이지를 보죠. 어, 지금 법사계의 오피 캐릭터죠. 아, 보신 것처럼 클라이맥스는 에이피 낮추고 cool time 육십 초로 바뀌었습니다. 자기가 실수로 죽었다. 클라이맥스가 이제 삼백 초라서 진짜 데미지 엄청 약해지는데 cool time이 육십 초로 바뀌면서 분은 정말 많이 좋아졌죠. 아, 법사 내용을 보시면은 글쿨이 엄청 증가했죠. Ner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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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rf. 개수는 그냥 그대로 놔둔 것 같아요. Crimson Arrow 소폭 상승, Storm Cannon 어, 소폭 상승했죠. Lockdown 폭 상승, 상승, ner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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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폭 상승, nerf. 전체적으로 nerf 먹었어요. 왜 글쿨 넣었냐? 지금 아크메이지가 장점이 뭐냐? 스킬을 난사를 할 수 있어요. 그 스킬 사이사이에 설치형에다가 데미지도 세고 난사까지 가능하니까 미쳐버린 거죠. 근데 이렇게 글쿨을 조금 많이 넣음으로써 그 난사를 조금 못하게 바꾼 것 같아요. 아, 그 다음 카디날, 플라맨 buff 됐고요. 그 다음에 궁극기 에이피 소모가 많이 줄고, 아, 성속성에서 무속성으로 바뀌었습니다. 글쿨도 추가되고 이펙트 사운드도 추가됐다고 하네요. 물로 봤을 때 마법 계열 이제 플라맨도 약간 숨통이 트였어요. 진짜 숨통 트였어요. 무속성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아, 윈드워크 꾸준히 좋았었는데 계속 여러 캐릭터 buff 먹으면서 위치가 조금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근데 요번 패치로 봤을 때 이, 이 윈드워크가 다시 좋은 자리를 꿰찰 것 같습니다. 자, 가일스톰 영 점 칠 초로 바뀌었고요. 데미지 계수 어, 대폭 증가했습니다. 그 다음에 크래시 볼트 소폭 증가에 이제 말뚝딜 할 때 데미지가 점점 강해진다는 거죠. 이펙트 사운드 바뀌었다고 하네요. 캘러미티 가일 에이피 소모 바뀌었습니다. 숨통 많이 튀었고 cool time도 육십 초.
아, 이제 Unlimit 쓸 필요 없어요. 아, 이제 기존 윈드워커가 어떻게 됐냐, Calamity Guile이 끝나면은 그 빈 텀에 Unlimit을 썼어야 돼요. Unlimit을 쓰면은 이제 Calamity Guile에 있는 추가 옵션인 뭐 Guile Storm, Crash Bolt 추가 증댐 효과가 없는 상태로 해야 돼가지고 데미지가 엄청 애매해졌는데 이제 Calamity Guile을 계속 쓸 수 있어서 정말 좋아졌어요. 정말. 이제는 윈드워커도 다시 좋은 직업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자, Imperial Guard Attack Stance 곡해가 줄고 변캐 제거하고 Dispel, 최근 이제 심연에서 그 발키리가 Dispel 엄청 많이 쓰거든요. 근데 Dispel 맞으면은 이 스탠스까지 풀려가지고 정말 귀찮았거든요. 이것도 안 바뀌게 변경됐고, 가드도 똑같이 말 많던 Guardian Shield 에이피 채워주는 스킬 아니라 이제 에이피 소모 스킬로 바뀌었고, 전체적으로 지속시간이 사십 초로 바뀌고 cool time 증가되고 불쿨은 거의 없고 에이치피 계수 삼십 퍼센트 nerf nerf 다 nerf 먹었어요. 개발자가 코멘트에 남겨놨어요. 파티원의 생존력을 일순간 끌어오는 형식으로 포지션을 담당을 바꿨다고 하네요. 지속적인 생존력을 끌어내는 게 아니라 중요한 순간에 쓰라고 바꾼 것 같습니다. 그 대신 이제 Guardian Shield가 에이피 소모로 바뀌었기 때문에 Cross Rain과 Shield Shooting, Over Slash 이런 게 에이피 증가될 수 있도록 좀 편하게 바뀌었다고 하네요. Cross Rain 소폭 증가했네요. 소폭. Holy Shield도 이제 안 풀리게 바뀌고 Shield Shooting 증가, 데미지 계수 증가, 슬래시도 증가, Judgment Cross 무속성 변경. 카디널과 똑같이 Imperial Guard도 성속성만 쓸 수 있었는데 어제 무속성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숨통이 트였죠. 이것도 역시나 에이피 소모 스킬입니다. 바이올로, 바이올로는 딱 하나밖에 없네요. Explosive Powder, 근거리 비크리 스킬인데 데미지 개수가 증가했습니다. 지금 바이올로도 보시다시피 지금 비크리는 데미지 개수 좀 올려주는 게 맞긴 한데 추가 그 데미지 개수 문구가 없으면은 기존 크리 계열이나 뭐 법사들이랑 비교했을 때 정말 답이 없어요. 지금 패치로 봤을 때는 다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깜깜합니다. Abyss Chaser 에이피 소모 백이십으로 줄어들고 에이피 소모 스킬 소폭 증가했네요. 그 다음에 무속에서 화속으로 바뀌고, 그 다음 Abyss Dagger 어, 데미지 증가 거의 두 배 정도 증가했죠. Deft Step 오천사백, From the Abyss 삼십 초로 감소되고 공격 회수가 오 회로 어, 거의 대폭 증가거든요. 대폭 증가. 그리고 이것도 dispel에 영향받지 않도록 대체적으로 이제 dispel을 nerf 시킨 것 같아요. 다음 Abyss Scare 소폭 증가, Chain Reaction Shot 소폭 증가, Frenzy Shot 에이피 증가, 와 삼까지 이 올랐죠. 이. 체력이 엄청 쉬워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 회당 어, 데미지도 소폭 증가했고요. 엘마 어, summon 스킬들 쿨감이 엄청 많이 줄었죠. 개수도 좀 올랐고요. 전체적으로 다 올랐습니다. 스킬은 글쿨을 좀 증가시켰어요. 어, 이 소서도 스킬 난사가 가능한 클래스인데 약간 nerf를 시킨 것 같습니다. 데미지 증가는 시킨 대신에 어, Debuffer 스킬이 많이 너프 먹었죠. 삼 퍼센트로 바뀌었네요. 구십에서 오 퍼센트. 데미지 증가는 엄청 많이 됐는데 영 점 칠 초에 삼 퍼센트. 불쿨 증가하고 개수도 증가하지만 debuffer가 삼 퍼센트로. 그 다음에 에이피 소모 스킬 십오로 바뀌고 자주 쓸 수 있도록 이 초로 바꾸고 개수도 증가했고요. 인퀴지터 어, 포카신탄이 소폭 증가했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바람은 그냥 데미지 개수보다는 그냥 성유세례가 크리티컬이 적용되도록 바뀌었으면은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단죄 쿨 타임 영 점 칠로 바뀌고 굴쿨 추가되고 데미지 개수는 증가했지만 단죄의 문제점이 뭐냐? 제일, 이격에 크리티컬 적용이 없습니다. 크리티컬 적용. 모순이 모순. 마지막 단죄 스킬만 크리티컬이고 일, 이격이 크리티컬이 아니라서 강제로 덱스, 히트를 챙겨야 합니다. 참 애매하죠. 열화격은 그냥 글쿨만 추가했네요. 데미지 개수 너프는 없네요. 그냥 글쿨로만 너프 시킨 것 같습니다. 아, 연주 소폭 상승했고요. 리듬 슈팅, 메탈릭 퓨리 소폭 상승, 이펙트 사운드도 변경됐다고 하네요. 아, 나워 히든 카드, 예, 거의 궁극기 버프 스킬인데 이게 dispel 당하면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얼음이나 이제 심연 같은 데서 쓰기 정말 힘들었는데 이제는 편하게 사냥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에이피도 모으기 편하게 바뀌었고요. 아, 나오는 솔직히 정말 좋은 클래스라서 따로 건든 거 없는 것 같아요. 제 메인 클래스 신키로입니다. 첫 번째 그림자춤, 비크리 근거리 스킬인데 데미지 개수만 소폭 상승했습니다. 네, 거의 그냥 버린 수준이에요. 앞서 말했다시피 비크리는 추가 문구가 필요한데 그게 받쳐주지 않는 이상 이렇게 데미지 개수를 소폭 상승시킬 거면은 그런 문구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냥 쓰레기 스킬이다. 다음에 그림자 일섬 역시나 소폭 상승. 크리 스킬인데 어, 섀도우 크로스랑 비교했을 때 아직까지 그냥 답이 없습니다. 다음 풍마수리검 구축, 네, 메인 빌드고요. 원거리입니다. 원거리. 데미지 개수로 봤을 때는 소폭 상승, 추가 멘트는 없네요. 일단 보시죠. 회전 칠백오십, 네, 소폭 상승했습니다. 물절, 네, 소폭 상승했고요. 이게 끝입니다. 원거리. 원거리 역시 비크리 스킬인데 존버한 결과가 이겁니다. 아직까지 쓰레기로 남을 예정일 것 같습니다. 정말 슬프네요. 지금 아직까지도 이렇게 밸패 됐는데도 비크리 계열들이 이렇게 개차반이면은 언제 좋아질지 좀 깜깜합니다. 밸패가 거의 일 년만 했는데 또 일 년 동안 또 기다려야 되는 게 정말 마음이 아파요. 크리 계열은 솔직히 말해서 진짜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개발자님들 봤을 때 솔직히 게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노골적으로 게임 안 하는 티를 너무 많이 내는 것 같습니다. 다음 법사 계열들은 인법, 인법 닌자죠. 마법들 소폭 상승했습니다. 지금 그나마 닌자 중에서 멱살 잡고 있는 빌드가 지금 인법이에요. 인법 말고는 뭐 나머지 빌드는 음, 답이 없습니다. 다음 천재, 어, 태양 쪽은 데미지 소폭 상승했네요. 소폭. 요번엔 Dimensions 나오고 많이 떠오르는 직업이죠. 달 쪽은, 달 쪽도 소폭 상승했네요. 다음 영도사. 영도사는 청룡부랑 주작부만 증가했네요. 아무래도 그 Dimensions 이제 백호부 이런 게 지정됐다 보니까 나머지 안 쓰는 스킬들이 소폭 증가된 것 같아요. 하이퍼노비스, 더블 볼링 배시, 어, 데미지 개수 역시나 소폭 증가했지만 비크리 스킬입니다. 소폭 증가했고요. 쉴드 체인 러쉬, 비크리 계열이지만 소, 어, 이거는 조금 증가했네요. 두 배 이상 증가했는데 제가 예전에 하이퍼노비스를 키워봤을 때 많이 약했어요. 스파이럴 맥스 소폭 증가. 어, 지금 보신 것처럼 한계 돌파에 버프도 엄청 많이 증가했죠. 칠십에서 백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헬즈 드라이브 마법이죠. 소폭 상승했네요. 그 다음에 혼령사 허공 할퀴기 뭐 데미지 증가 좀 많이 되네요. 그 다음에 혈록포, 혈록포도 데미지 증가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룬 타블렛 완전한 룬 수급 방식 추가. 지금 완전한 룬 이게 조금 수급하기가 정말 힘들었죠. 보카를 갈던가 아니면은 이제 일반 잡카 삼십 개? 삼십 개였던가 이십오 개였던가를 갈면은 확률적으로 나와요. 이게 또 근데 여기 그라비티에서 설명 안 해준 게 카드마다 레벨이 있습니다. 스물 레벨. 쪼렙 카드, 뭐 풋내기 포링 이런 카드는 확률이 오 퍼센트 확률로 완전한 룬이 나오고, 만약에 에피소드 한 십구, 그게 뭐 르간 카드가 삼십 개를 갈았을 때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건 설명 안 해놨어요. 뭐 어떻게 추가될지 모르겠는데 많이 나올수록 좋겠죠. 자, 이렇게 개발자 노트를 알아봤습니다. 신규 에피소드, 뭐 성자 다시 떠오르는 거, 생미전당도 다시 떠오르는 거 다 좋습니다. 아, 이제 밸런스 패치가 문제예요. 뭐 너프 먹은 클래스도 뭐 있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비크리가 요번에는 솔직히 바뀔 줄 알았어요. 열화격처럼. 근데 아니더라고요. 데미지 개수만 소폭 증가하고, 이 계속 제가 언급하는 뒤에 딸려는 뭐가 필요하냐면은 이게 없기 때문에 캐릭터가 투자한 만큼 그 효율이 안 나오는 거예요. 뭐 크게 말해서 대기 만성형 그릇이 캐릭터마다 이제 그릇 크기가 있을 건데 추가 문구로 이제 그 크기가 결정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멸화격을 계속 말해주는데 그만큼 좋다는 거예요. 멸화격이 뒤에 추가 멘트가 뭐냐면은 체력 비율의 이십 퍼센트만큼 추가로 증가한다. 엄청나죠. 그만큼 개수가 많이 증가하는데 다른 이제 비크리 클래스를 봤을 때는 문구가 하나도 없어요. 받쳐주는 게. 그것 때문에 진짜 아직까지도 암울한 상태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예, 다음 밸패는 또 뭐 일 년을 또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또 빨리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상 살짝 아쉬운 개발자 노트였습니다. 끝.